안녕하세요. 오늘은 회사에 출근을 했는데요. 뭐 출근하라고 하셔서 한 건 아니고 그냥 아침 일찍 일어났고 좀 회사 한번 가보고 싶어서 갔는데 확실히 가니까 좀 회사 분들하고도 뭔가 같이 일을 하는 느낌도 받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아침에 지하철을 탔는데 사실 이런 시국에 막 진짜 껴가지고 막 지하철 타고 이런 게 좀 무섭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사회에 뭔가 기여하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확실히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졸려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밥 먹고 바로 잤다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늦게라도 찍습니다. 아마 내일은 또 재택근무를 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또 저녁에 학원이 못 가니까 학원에서도 온라인으로 강의를 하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 주인데 온라인 강의를 듣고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것 같아서 내일은 좀 집에서 일을 하고 일고 싶다 수업을 듣는 걸로 그럴까 해요. 네, 뭐 별게 없네요. 내일은 좀 더 별게 있는 하루였으면 좋겠네요. 아니, 별게 없진 않았지 오늘. 회사 가서 되게 뭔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회사 가서. 일단 오늘은 그렇습니다. 내일 또 뵐게요. 안녕.